환절기 피해야 할 음식. 환절기는 날씨가 변하면서 몸이 쉽게 지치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. 이럴 때는 특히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. 잘못된 음식을 섭취하면 감기에 걸리거나 몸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환절기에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째, 기름진 음식입니다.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잘 안 되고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특히 튀김이나 지방이 많은 고기는 피하는 게 좋아요. 대신 가벼운 단백질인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선택하면 좋겠죠. 둘째, 매운 음식입니다. 매운 음식은 일시적으로는 기분을 좋게 할 수 있지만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. 환절기에는 위장이 약해지기 쉬우니 매운 양념보다는 부드러운 맛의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알코올입니다. 알코올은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. 특히 환절기에는 음주를 줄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물이나 차를 많이 마시는 게 좋아요. 넷째, 가공식품입니다. 가공식품에는 방부제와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요. 이런 성분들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가능한 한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. 다섯째, 차가운 음식입니다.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는 몸을 더 차갑게 만들 수 있어요. 특히 저녁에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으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을 추천해요. 결론적으로 환절기에는 기름진 음식, 매운 음식, 알코올, 가공식품, 그리고 차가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해요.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환절기를 건강하게 넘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